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2022년식 카니발 4세대입니다. 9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유종은 가솔린입니다. 또 이제 디젤 차량의 소음 싫어하시는 분들이 가솔린 많이 찾으시는데요. 22년식인데 신차가 대비 가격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또 이 얘기를 들으면 엄청 혼날 것 같은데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2천만 원대로 준비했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 옵션까지 풍부한 가솔린 카니발 4세대 정말 자신있게 판매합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한 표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다둥이차에서 신차, 중고차, 장기 렌트리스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또한 중고차 리스 가능한 차량이고요. 법인 사업자분들, 개인 사업자분들, 비용 처리하실 분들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식 카니발 4세대 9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유종은 가솔린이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스텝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옵션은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모니터링 팩, 원격 주차, 스타일까지 추가 옵션을 한 신차가 4,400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 주행이죠. 그리고 모니터링 팩, 이 계기판, 전자계기판에 사각지대 카메라도 보실 수 있는 모니터링 팩과 스타일 요 또 안개등, 그리고 요 후미등에 요거 일자로 LED 등 나오는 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많이 찾으시거든요. 이 세 가지 옵션을 많이 찾으시는데 그 옵션도 다 들어갔고 추가로 더 많은 옵션이 들어간 카니발 4세대입니다. 자, 로고도 바뀌었죠. 신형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고요. 그릴도 멋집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50, 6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살짝 스크래치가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많이 남아있어요. 60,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 깨끗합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흰색 바디의 실내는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지금 메모리 시트, 그리고 ambient light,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자, 문을 닫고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버튼을 눌러서 시동을 걸면, 아, 역시 휘발유 차량이라 엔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하네요. 자, 천정에 하이패스 카드 꽂는 곳 있고요. 기아 커넥트 서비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는 터치식 공조 시스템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USB 포트 있고요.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죠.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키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서 앞뒤로 차량을 뺄 수 있어서 굉장히 협소한 공간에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통풍 열선 시트 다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고요. 충돌 방지 역할을 해줄 뿐더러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드라이브 와이즈를 추가 옵션으로 해놓으셨습니다. 그 밑에는 오토 슬라이딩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자, 계기판, 전자 계기판입니다. 비닐도 아직 안 떼셨어요. 여기 보시면 비닐도 아직 안 뗀 상태입니다. 모니터링 팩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자계기판이 장착이 됐고요. 사각지대 카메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 우측 사각지대 보시면서 차선 변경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겠죠. 키로수는 83,785km입니다. 10만 킬로가 아직 안 됐습니다. 제조사 정식 보증이 남아있는 거죠. 엔진 미션 제조사 정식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라 큰 걱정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뒷문은 오토 슬라이딩이 됩니다. 자동문이죠. 이렇게 손잡이를 잡아당겨도 되고 버튼을 눌러도 됩니다. 안쪽에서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뒤쪽 손잡이를 잡아당겨도 문이 열립니다. 자, 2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2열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 카니발 4세대로 오면서 좀 바뀐 게, 자, 등받이를 전동으로 컨트롤 가능합니다. 왜냐면 또 이 3열에 또 사람이 앉아있는데 뒤로 확 제끼면 또 다칠 수가 있거든요. 전동으로 스무스하게 컨트롤이 가능하시고요. 자, 조수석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리고 뒷자리에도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어요. 그리고 수동 커튼, 2열, 3열에 수동 커튼 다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은 여기 상단, 조수석 뒤 2열 상단에 있습니다. 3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보통 3열은 거의 많이 사용을 안 하시거든요. 대부분 차가 깨끗합니다.
진짜 컨디션 너무 좋네요. 그리고 충전 포트가 다 있어요. 1, 2, 3열이 다 있습니다. 보시면 1열은 저쪽에 충전 포트, 운전석과 조수석은 여기 있는 포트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옆에도 있어요. 이쪽에 12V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 계신 분들은 이쪽에 운전석, 조수석과 운전석 이쪽에 USB 포트 다 있고요. 3열에 계신 분들은 아까 그쪽에서 사용을 하시면 충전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타일 들어간 차랑 스타일 안 들어간 차랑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너무나 이쁘죠? 이 LED 등 하나로 진짜 값어치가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마지막 4열은 접어 놓은 상태예요. 혹시 인원을 더 태우실 있으시면 요 줄을 잡아당겨서 의자를 펼쳐서 9분까지 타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접어놓고 트렁크 용도로 사용을 많이 하시고요. 전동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미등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이 관리 상태 좋고요. 자, 이렇게 LED 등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너무나 이쁘죠? 자, 반대편 후미등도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의 요 안개등 있고 없고 차이가 또 큽니다. 요거 하나 있다고 굉장히 또 차가 달라 보이거든요. 라이트는 LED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어시스트 하이 빔 기능까지 있는 LED 라이트, 어시스트 하이 빔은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기능이고요. 굉장히 밝은 야간 운행, 편한 야간 운행 하실 수 있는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가솔린 차량이라 엔진 소리가 적네요. 너무 조용하고 좋습니다. 누유도 없었고요. 혹시나 누유 있으시 제조사 정식 보증이 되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어떠십니까? 이렇게 카니발 4세대 가솔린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옵션도 좋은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이 해놨죠. 그리고 9인승 차량 한번 봤는데요. 신차가는 4,400만 원. 아까 서두에 제가 힌트를 좀 드리긴 했는데 2천만 원대입니다. 욕을 엄청 먹을 것 같은데요. 욕이라도 좋습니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이 차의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는 한 3,200, 300만 원 정도 합니다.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2천만 원대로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카니발 4세대 가격은요, 2,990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주위에 이런 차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자신있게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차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가격에 이 옵션, 이 키로수를 구하실 수가 없어요, 지금.
22년식 카니발 9인승 시그니처를 이 가격에 못 구하실 겁니다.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 다둥이차 사이트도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카니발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